시청자 여러분, 뭔가 변화가 있지 않습니까? 아, 이제 검투를 하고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옷이 다 찢어졌어요. 아, 그래서 이 피디님이 위에 옷과, 아, 이거 여름 또 우리 홍반장 옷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입으니까 한결 시원해졌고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 저 보면서 시원함을 느끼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번 장소는 우리 홍반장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서 제가 그곳에 가서 도움도 드리고 살아가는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도움이 필요할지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뭐 바쁘시네.
고명나무 있어.
예, 고명도 놓고, 예, 지금, 예, 뭔가, 예.
요만큼 딱 넣고요.
예, 요만큼.
네, 네. 또 요만큼 넣고.
여기 놓으면 돼요?
네네.
어.
요만큼 오이 일단 넣고요.
예, 오이, 고명.
고명, 네. 네네.
자, 아, 요렇게.
여기다 올려주세요.
여기 올리면 돼요. 제가 올려도 돼요?
네네, 올려주세요. 꼭 좀 눌려, 내주세요.
아, 꼭 눌러요. 어. 네, 좀 돼요.
네.
야, 이 괜찮나 모르겠네. 자.
자, 콩국수 나가.
은영씨 콩국수 나갑니다. 예.
자, 좀, 좀 눌려가 밖에 내주시면 됩니다.
예, 예. 아이고, 예.
지금 다 하면은 못 먹는다, 이거.
자, 은영씨 콩국수, 콩국수 나갑니다.
아, 이제 일단, 일단 그 두 개만.
자, 어떤 거?
이제 그거. 이거 챙겨가지고 여기다가.
아, 예, 세팅을. 예. 여섯 개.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the truth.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그다음에 이제 무, 무 이제 깍두기 썰어야 돼요.
아, 무.
깍두기.
아, 깍두기, 예, 예.
반장님 도와주세요.
아, 예, 예, 예.
like that's what you want to do. Hey, go.
예, 무를 세척해가지고 지저분한 부분 이렇게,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을 이렇게 까야 돼요.
예. 세척을 하고. 예. 어.
예, 예, 손질을 해서, 예, 이걸 뭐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아니, 싹 다 가는 거 아니고.
예, 예, 예. 아, 어, 상처 나는 데 부분 이런데, 예, 예, 예.
그렇군요. 이 무는 어디 음식 할 때 쓰는 거예요?
원래 이게 깍두기, 깍두기도 하고 뭐 육수할 때도 하고.
깍두기. 어.
근데 원래 이게 다 안 까는 이유가 이 껍질에 영향이 많거든요.
예. 아.
그래서 이제 이 지저분한 부분만, 예, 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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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지저분하고 상처 난 것만 깎으면 되네요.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씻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예, 네.
다른 일 보고 계세요. 예, 예.
You feel like happiness is the truth. Because I'm happy. Clap along if you know.
아, 그거 또 지금 손질해야 되네요.
네, 이제 썰을 때 또 여기 또 손질할 부분이 또 있어요.
어. 아. 어머니 장사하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구 년하고 한 달.
아이고야, 구 년이나 하셨네요.
예, 예.
지금 이곳이 보니까 국수 파는 곳인가요? 뭘 파는 곳인가요?
어, 막국수입니다.
막국수.
네, 겨울에는 갈비탕도 하고요.
어.
뭐 들깨 칼국수, 이렇게 바지락 칼국수 이런 걸 해요. 어, 어.
아.
저는 어디 가도 막국수 하면은 자부합니다.
아. 아니, 근데 일손이 많이 필요한가 봐요. 홍반장을 이렇게 부른 거 보면.
예, 일손이 많이 필요합니다. <laughs> 그래서 엄마를 불렀습니다.
<laughs> 아, 오늘 제가 제대로 좀 도와드리고 가겠습니다.
아, 잘하시네요.
야, 예, 감사합니다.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야, 이게 좀 쉽게 쉽게 봤더만 쉽게 보는 게 아니네.
아유, 칼질도 잘하시네요.
괜찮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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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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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lap along if you feel like that's what you want to do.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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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진짜 잘하신다.
일단 급하게 할 필요 없잖아요, 그죠?
예, 맞아요.
예.
천천히 하세요.
음.
예, 예. 어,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이거 뭐, 이거 뭐 프로, 프로 아닌 이상 뭐.
이거는 살림하는 여자들보다 이 더 잘하는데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
Clap along if you feel like that's what you want to do.
제가 어떤 일을 또 도와드릴까요? 좀 뭐 서빙이나 뭐 이런 거 뭐, 뭐 당시 청소 같은 거.
이제 많이 하시고 그만하셔도 되겠다, 이제.
아, 요 정도만 하면 되나요?
예, 예.
어, 알겠습니다. 우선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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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다, 이.
여기에 불러가지고 이 꽃밭에 물 좀 주세요.
꽃밭에 물을 줘. <laughs> 꽃밭에 물을 줘.
깜빡 때문에.
꽃밭에 물을 꽃, 예, 들고, 야, 일이 계속 생겨난다. 꽃밭에 어디 꽃밭에?
아, 홍반장님 참 잘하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하, 예, 감사합니다. 오늘 칭찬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늘 막 내가 잠도 못 잘 것 같네.
아니, 너무 잘하십니다.
오늘 뭐 너무 칭찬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 얼굴이 왜 이렇게 이뻐요, 진짜.
아하, 참네.
얼굴이 너무 이뻐요.
아, <laughs> 아, 아, 참네.
다른 분들 다 멋진데 홍반장님은 이뻐.
몸둘 바를 모르겠네, 내가 지금. 자, 오늘 막국수를 만드는 여러 가지 재료 손질부터 뭐 여러 가지 일을 제가 했는데 홍반장 도움이 좀 됐나요?
그, 너무 잘하셨어요.
아, <laughs> 이야, 예.
너무 도움이 됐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이렇게 얘기할 때 제일 보람이 듭니다.
예.
뭐 크게 한 일이 없지만은 하여튼 뭐 도움이 됐다니까 저도 가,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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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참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 잘했습니다. 아, 우리 동네 홍반장!